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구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만약에 이 달에 태어났다 그러면 정말 대박 날 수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역학의 한 분야인 당사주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요, 사상용신법이라든지 아니면 각 태어난 달의 기반으로 강한 힘이 있거나 약한 힘이 있거나 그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이 타고난 달의 기운법을 활용하는지 그런 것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의 사주 팔자를 알고 용신, 희신의 개념을 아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굳이 보실 필요가 없지만, 사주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부족하시고 그리고 지금 일에 답답하신데 뭐라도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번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전 영상에서 당사주와 관련된 상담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시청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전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전에 올렸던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일 대일 전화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화 상담에는 손금도 봐드리고 사주도 봐드리고 신년 운세도 봐드리는데, 이번 영상을 기점부터 이 당사주라는 학문도 일 대일 전화 상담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비용이 좀 궁금하실 겁니다. 당사주만 보는 것이 아니고 이 당사주 평생 운세와 더불어서 사주도 같이 봐드리면서 비용은 인상 없이 기존과 같이 오만 오천 원에 상담을 하실 수 있는데요. 바쁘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시청하시면 되고, 어떤 식으로 당사주가 상담이 이루어지는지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당사주를 구하는 방식은요, 지금 보이시다시피 이 손을 기반으로 찾으시면 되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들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풀어놓은 것을 편집해서 올려드릴 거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년, 월, 일시를 구성받은 이런 당사주가 있다 치면요, 타고난 띠를요 보통 이십 세까지의 삶을 의미하고, 타고난 달이 묘월인데 여기는 사십 세까지, 그리고 타고난 날짜 유는요 닭을 의미하는데 여기는 말년 육십 세까지, 그리고 나머지 이 글자는 평생을 의미하는데, 저에게 당사주와 사주 평생 운세를 만약에 신청해 주셨는데 예를 들어서 나이가 사십오 세다, 그분이 어, 미왕님 제 사업을 시작하고 싶은데 사업을 해도 될까요? 라고 질문하시면요, 지금 사십오 세이신 분들은요 이 구간을 지나서 이쪽 구간을 살고 있잖아요, 맞죠? 그러면 타고난 달과 타고난 날짜가 묘유충이라는 것을 하고, 이 묘라는 글자는 사람으로 인해서 깨지는 글자를 의미하고, 유라는 글자는 수술이라든지 내가 가진 소중한 걸 잃을 수 있고 정신적으로 피곤한 그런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 당사주를 봤을 때 사십오 세는 가급적 사업을 안 하시는 것이 사람도 잃지 않고 건강도 잃지 않는 길이다, 그런 식으로 큰 흐름을 볼 수 있고, 또 이 띠를 기준으로 타고난 월, 일, 시 글자가 십이신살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이 말띠 분들이 내년에 뭐 사업을 시작하고 싶은데 겁살년에 든다. 겁살이라는 것은 돈을 겁탈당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절대 사업을 하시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사주로 당연히 풀이해드리지만 이 당사주도 정확도가 매우 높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항목을 추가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간단하게 당사주도 봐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고, 당사주는 이렇게 간단해 보는 게 아닙니다. 본 시지라든지 본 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접목시켜서 사주와 같이 봐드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조만간 이 달에 태어난 분들은 대박 날 수 있다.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음력으로 칠월, 팔월생이 되겠습니다. 이 음력으로 칠월, 팔월생이 왜 대박이 나냐면요, 각 태어난 달의 기운에 맞게 이 계절이 주는 힘이란 게 있거든요. 곧 다가오는 시기가 여름이잖아요. 맞죠? 여름에는 화기운을 의미하는데 이 화기운이 음력 칠월, 팔월생들에게는 아주 좋은 그런 횡재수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특히 음력 칠, 팔월생인 분들은요, 조만간 회사 승진이라든지 좋은 일들이 생겨날 수 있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요, 일단 음력 일월, 이월생은 언제 대박이 나느냐, 아니면 어떤 개운법을 실천하면 좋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음력 일월, 이월생은요, 사주에 나무 목기운이 강합니다. 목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 강한 기운을 금으로 조금 눌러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금기운이 도움이 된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력 일월, 이월생인 분들은 금 제품을 많이 착용하시면 좋다 할 수 있고, 의류 색상은 흰색을 많이 입으시면 좋고요. 숫자는 사라든지 구 끝자리를 많이 사용하시면 좋고, 그리고 반지를 끼더라도 여기 약지 있잖아요. 약지. 약지에 끼시면 좋고, 어떤 중요한 일을 결정하거나 어떤 중요한 일을 결단하실 때도 음력 일월, 이월생인 분들은 가을을 기점으로 창업을 하시든 가을을 기점으로 무언가를 시작해보시면 정말 좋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음력 사월, 오월생인 분들 계신데요. 이 음력 사월, 오월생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사주의 수기운이 도움이 됩니다. 참고로 저도 음력 사월생인데요. 미신왕국 유튜버가 약 오 년째 그리고 계속 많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성장하고 있잖아요. 맞죠? 저 역시도 유튜브를 시작한 시기가 겨울이고요. 왜냐하면 사월, 오월생 분들은 수기운이 도움이 되는데 이 수가 의미하는 계절은 겨울이거든요. 그래서 이 겨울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그해 겨울부터 유튜브를 지금까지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음력 사월, 오월생인 분들은요, 숫자를 끝자리를 일이나 육을 많이 사용하시면 좋고, 의류 색상은요, 검은색을 많이 입을수록 도움이 되고요. 인터넷에서 유튜브에 검색하셔야 됩니다. 미신왕국 수기운 원서 그런 식으로 수기운 관련된 개운템을 많이 실천하시면 좋고, 이 새끼 손가락에 금반지라든지 그런 것을 착용하셔도 좋습니다. 엄청 많은데요. 제가 이것은 각 달마다 디테일하게 나중에 풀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죠. 음력 칠월, 팔월 생인 분들이 되겠는데요. 음력 칠월, 팔월 생인 분들은 사주의 금기운이 보통 좀 강하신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분들은 화기운이 어떤 작용을 하냐면요, 관운이라든지 문서운이라든지 갑작스럽게 무언가 횡재수가 커질 수 있는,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력 칠월, 팔월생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숫자를 끝자리를 이와 칠을 많이 쓰시거나 빨간색 의류를 자주 입으시거나 검지에 금반지를 많이 착용해 보시거나 혹은 아이티라든지 창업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가오는 여름에 시작해 보시면 큰 횡재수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시월, 십일월생에 출생하신 분들 되겠는데요. 이분들은 사주의 토기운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분들이 되겠는데, 그러니까 음력 시월, 십일월생 분들은 어떤 일을 시작하거나 창업할 때도 환절기에 시작하시면 좋다 할 수 있고, 집안 풍수 인테리어나 무언가를 꾸밀 때도 노란색이나 황토색이 도움되고, 숫자는 오나 영을 많이 사용하시면 좋고, 금반지 같은 것은 이게 중지에 끼시면 도움이 된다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음력 삼, 육, 구, 십이월생은요, 기본적으로 환절기를 의미하는데 이, 이때 출생하신 분들은 나무 목기운을 많이 착용할수록 우리 상상 도움되기 때문에 의류 색상을 푸른색을 많이 입으시거나, 보통 뭐 절에 다니신 분 염주라든지 아니면 좀 관련된 종교 보시면요, 금은 아니지만 목재 재질로 된 약간 좀 푸른색 차고 다니시잖아요, 맞죠? 그런 색상을 많이 착용하시면 좋고, 숫자는 삼과 팔을 많이 쓰시면 좋고, 금반지는 여기 엄지에 착용하시면 도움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재미삼아 봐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